실내건축 및 인테리어 업종으로 취업 및 진학, 창업 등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취득하는 자격증. 바로 국가기술 자격증 중 하나로 알려진 실내건축기능사입니다. 업계는 실력과 전문성을 골고루 갖춘 인재를 선호하기 때문에 자신이 가진 역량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자격증을 취득해 두시면 남들보다 강한 경쟁력이 생기는 것이죠. 오늘은 실내건축학원에서 배울 수 있는 실내건축기능사 필기와 실기시험 합격 방법에 대해 꼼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건축 자격증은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세 가지의 등급으로 나누어집니다. 하지만 산업기사는 관련 학과 2, 3년제를 이수하고 있거나 경력이 있는 분들, 기사시험은 관련 학과 4년제 혹은 경력이 있는 분들, 졸업을 하신 분들만 자격 요건에 충족이 되어 시험 응시가 가능하죠. 실내건축 창업이나 프리랜서와 같은 일을 하기 위해서도 꼭 필요하기 때문에 해당 분야로 나아가고자 하는 분들이라면 필수로 거쳐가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실내건축과 관련이 없는 비전공자, 응시 요건이 안 되는 분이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런 분들을 위해 기능사 등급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실내건축기능사 시험은 별다른 자격 요건이 없어 누구나 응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비전공자분들이 가장 많이 공부하시는 등급이죠. 하지만 난이도가 생각보다 쉽지만은 않습니다. 대다수의 국가기술 자격증들과 동일하게 필기와 실기로 나뉘며 필기에 합격을 해야 실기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두 시험 모두 1년에 4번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필기와 실기 상관없이 불합격을 받게 된다면 대략 3개월 후에 다시 응시할 수 있게 됩니다. 시험 일정을 잘 확인해보고 그에 맞춰 체계적으로 준비를 해야 하죠. 필기시험은 60문항의 사지태계령을 1시간 동안 풀게 되며 100점 만점에 60점만 받으면 합격입니다. 필기는 독학으로도 충분히 합격이 가능하며 한 가지 합격 노하우를 드리자면 문제은행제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꼼꼼히 살펴보면서 문제 유형을 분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면에 기능사 실기시험은 공간을 계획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조명, 가구, 설비 계획까지 필답형이 아닌 작업형으로 시험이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도면을 작성하는 제도 실기 과정과 실내 건축에 필요한 전문 이론까지 모두 학습하셔야 하죠. 제도판과 제도용품을 활용하여 실내 설계 도면인 평면도, 입면도, 천장도, 실내 투시도 총 4가지의 도면을 약 5시간에서 5시간 30분 정도의 시간 내에 제시된 조건에 맞춰 손으로 그려내야 하는데요. 시간이 많이 주어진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전공자를 비롯한 전공자분들도 불합격을 받는 일이 많습니다. 기능사 등급의 시험 문제는 상업 공간이 출제되지 않고 주거만 연습하면 되기에 산업기사나 기사 두 시험보다는 수월한 편이긴 합니다만 실기 공부를 혼자서 진행하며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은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정확한 도면을 시간관리와 함께 그려내는 노하우를 익히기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교육기관의 힘을 빌리기 위해 실내건축학원에 방문하는 것이죠.
시험관이 좋아하는 깔끔한 선을 긋는 법, 실내를 구성하기 위해 필요한 기초 표현과 개념을 배워 평면도, 입면도, 천장도, 투시도, 도면 컬러링 작업까지 모든 것들을 대비하려면 실무 경험을 보유한 전문가와 함께 대비해야 확실한 합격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수작업은 반복적으로 꾸준히 손에 익혀나가야 하므로 본인이 시간을 얼마나 투자해서 집중적으로 연습하느냐에 따라 실력과 속도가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처음 취득하려 한다면 필기시험의 경우 약 한 달 정도 꾸준히 공부한다면 합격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수준을 갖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기시험은 약 3개월의 기간 동안 체계적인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실기는 경력 있는 실무자가 아닐 경우 독학으로 취득이 어렵기 때문에 자신의 실무 역량을 키운다는 마음으로 전문가와 함께 열심히 공부해 두시면 추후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실내건축기능사는 실내 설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유형의 디자인을 계획하고 실무에서 사용되는 도면을 작성하기 위한 제도를 할 수 있는 역량을 지녔음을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내 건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자격증 취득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은 너무 큰 부탁 같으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